한 광고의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올 추석엔 잔소리도 없고 스트레스도 없이 서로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명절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들으셨죠, 많이? 이 건강식품 회사에서 또 다른 버전으로 추석 광고를 두 종류를 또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버전은 Don't, 하지 마세요 라는 이런 버전인데요. 예, 제가 대화 내용을 어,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광고를 틀면 진짜 광고가 되기 때문에 <laughs> 새겨서 들으세요. 삼촌 오셨어요? 어, 근데 선우는 방에서 공부하는 것 같아요. 선우야, 어, 삼촌 왔어? 야, 너 취업 안 돼. 이렇게 하면, 아니, 그게 삼촌이 할 소리야? 삼촌 옛날에 삼 년 정도 취업 준비한다고 빌빌대던 그런 기억 안 나시나 보네? 야, 정확하게 말하면 이 년 육 개월이라. 삼촌이 그러니까 장가를 못 가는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내가 이래서 명절에 집구석에 있기, 있기가 싫다니까? 예. 예, 서로 왜 취직을 못하느냐, 왜 장가를 못 가느냐. <laughs> 예, 이러면 안 돼요. Don't. 안 돼요, 안 돼. 예, 두 버전이 있어요. 하세요. 삼촌 오셨어요? 어, 근데 선우는요? 방에서 공부하는 것 같아요. 선우야, 왜? 그 다음에 장면을 제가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요. 멘트가 이래요. 올 추석엔 어떤 말보다 엄, 엄지를 척 해주세요. 응원하고 싶은 당신에게만큼은. <laughs> 예. 그러면서 뭐 뭐 뭐 광고가 나가요. 예. 말은 중요한 행위입니다. 말이 행위가 아닌 줄 알고 그냥 막 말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 말 많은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아니, 내가 말도 못하냐. 사람이 입이 있는데 말만 했는데. 그리고 아, 나는 질문밖에 한 게 없는데. 그리고 이런 소문이 돈다고 그걸 알려줬을 뿐인데 이게 무슨 잘못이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 말 때문에 상처받고 심지어 죽는 사람까지 있어요.
유명 연예인들이 악플 때문에 자살에까지 이르게 되지요. 그 악플이 너무 힘들었던 거죠. 말이 행위입니다. 행위. 그 사람에게 주먹을 가하는 폭력보다 더 아픈 행위를 그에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말 많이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말로 먹고 사는 사람들, 교사들, 예. 그리고 성직자들, 예. 말로 먹고 살잖아요. 말이 많으면 실수도 많고 잘못도 많이 하는 거예요. 일 절이 이래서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누구나가 다 말의 실수가 있지만 특별히 지도자의 말은 그 범위와 강도가 더 큰 영향을 미치기에 정말 조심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정말 조심을 많이 해야 돼요. 날카로운 칼을 다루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이 칼을 조심해야 되죠. 칼에는 꼭 뭐가 있어야 돼요? 칼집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칼집이 없는 칼을 보관할 때도 칼날을 하늘로 향하게 둔다든지 절대 그러지 않잖아요. 더군다나 한 도시를 다 파괴할 수 있는 핵무기를 다루는 사람이라면 정말 이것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어린아이 장난감이 아닙니다. 우리의 행위는 정말 큰 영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행위에서 하나님의 엄격한 심판이 있고 하나님께서 엄청난 상급을 주실 거다. 이걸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이 온전한 삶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언어를 제어해야 돼요. 언어를 컨트롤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다 실수가 있어요. 말의 실수를 안 하는 사람은 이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어요. 단 한 명도 없어요. 우리가 자기 언어를, 고삐를 제어하지 않으면 고삐 풀린 망아지와 같이 그런 삶을 살아가요. 망아지를, 말을 그냥 고삐를 풀어서 들판에다 풀어놓으면요, 그냥 하루 종일 뛰어다녀요. 뛰어다녀. 근데 하루가 지나고 나서 뭘 했냐? 아무 소득이 없어요. 단 십 센티미터도 이랑이, 이, 이랑을 파지 못했어요. 예, 아무런 생산성이 없어요.
생산성이라는 게 뭐예요? 통제된, 예. 통제된 행동을 통해서 의도를 가지고 에너지를 집중할 때 뭔가 나오는 거예요. 예. 뭔가 나오는 거예요. 운동선수가 자기 몸을 통제해서 훈련받은 그대로 집중해서 달려야 뭔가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소에게 멍에를 메우고 집중해서 소를 똑바로 가게 만들고 통제해서, 그러면 뭐예요? 밭 이랑이 갈아지는 거예요. 예. 말에게 고삐를 메고 제어하고 그 다음에 마차를 달고, 그러면 짐을 나를 수가 있어요. 일을 시킬 수가 있어요. 생산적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두면 아무것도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유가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언어를 잘 제어를 해서 정확한 표현, 상황에 맞는 이 정확한 단어, 표현, 이걸 써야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는 거예요. 의사소통이. 정보를 교환할 수 있어요. 또 예술적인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저는 시인을 참 존경합니다. 절제된 언어를 가지고 그 몇 단어 안 되는 그 시 한 편 가지고 아주 긴 장편 소설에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을 표현할 수 있잖아요. 시인들만큼 우리가 언어를 절제할 수만 있다면 정말 우리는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될 거예요. 혀의 특징이 있어요. 혀의 특징은 작지만 큰 결과를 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이것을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설명을 합니다. 첫째는 재갈의 비유예요. 우리의 말은 재갈과 같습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입에 재갈을 물려야 되는 거예요. 달리는 말을 말이죠. 입의 말이 아니라 달리는 말도 재갈로 제어를 해야 진짜 그 말을 통제하듯이 입의 말도 입의 재갈을 어, 매서 입의 말을 통제를 해야 우리 인생이 이 통제가 된다는 거예요. 인생이 제어가 된다는 거죠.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말에 입에 재갈을 물리면 그 온 몸이 제어가 되는 거예요. 우리 입의 말에 재갈을 물리면 우리 인생이 다 통제가 된다는 거예요. 말이 아무리 힘이 세고 고집이 세어도요, 재갈을 탁 물리고 끈을 딱 묶어버리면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탁 잡아당기면 서고 말이죠. 앞으로 좀 풀어주고 탁 박차를 가하면 지가 달리게 돼 있단 말이에요. 꼼짝없이 순종하는 거예요. 재갈 하나로 힘센 말을 제어하듯이 이 작은 혀, 이 혀가 우리 인생을 통제하는데 이 혀를 통제하면 우리 인생이 통제가 된다는 거예요.
혀에 재갈을 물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재갈이란 절제하는 거예요. 절제, 통제, 또 다스린다는 의미예요. 다스린다. 그래서 말을, 우리가 말을 하는 것 같아도 우리가 말을 한번 하고 나면 이 말이 우리를 다스리는 거예요. 자기가 한 말에 자기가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잘 다스려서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말을 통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미래의 긍정적 언어를 사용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달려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비유는 배의 키와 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말은 키와 같습니다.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아멘. 작은 키 하나가요, 큰 배의 방향을 바꿔요. 요즘 뭐 해운사에 대한 뭐 경제적인 뉴스 때문에 배에 대해서 관심이 많잖아요. 배를 보면 컨테이너를 수백 개를 실는 긴 배들이 있어요. 뭐 오십 미터짜리가 그렇게 긴 배가 아니라 그래요. 이백 미터짜리도 있다 그래요. 오십 미터짜리만 해도 굉장히 큰 배예요. 그럼 그 그 큰 배의 방향을 좌우하는 키가 얼마나 될까요? 키는요, 실물 크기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제 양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데 그 오십 미터 되는 그 배가 방향이 결정되는 거예요. 우리가 남해안에 가면 유람선을 타잖아요. 어떤 유람선은 삼백 명도 타고 배도 싣고 카페리로 가고 오백 명도 타고 그래요. 얼마나 큽니까? 실물 크기가 얼마나 될까요? 그런 큰 유람선. 실물 크기요, 요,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요 정도. 예. 요거만한 판때기 하나면, 키 하나면 그 큰 배가 방향이 틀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나 키가 없이는 배가 갈 수가 없죠. 키를 잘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세월호가 왜 넘어졌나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러나 넘어지기 직전에는 키를 너무 심하게 움직여, 방향회전을 너무 심하게 해서 넘어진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키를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잘 사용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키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미래를 결정하는 거예요. 인생의 방향이 미래를 결정해요. 말 한마디가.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사람의 말에는 긍정적인 힘이 있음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키를 돌릴 때 우리 인생이 긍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언어가 부정적이 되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부정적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격려하고 칭찬할 때 우리 이웃의 삶의 미래가 희망과 열매 있는 삶으로 방향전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긍정적인 언어를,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긍정적으로 갈 거예요. 부정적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방향으로 갈 거예요. 우리의 입에 애게게, 겨우, 아직도, 여전히 뭐 이런 답답한 단어들 대신에 와, 와, 굉장히, 대단히, 벌써 이런 좀 긍정적인 언어로 우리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야, 너무했어. 이것이 아니고 감사합니다. 또 뭐라고 하면서 버럭버럭 화를 내는 언어보다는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언어가 불행이냐 행복이냐, 만족이냐 불만이냐, 성공이냐 실패냐, 성취냐 좌절이냐, 이걸 결정하게 될 거예요. 우리 인생은 다 부족한 현실이에요. 모든 것이 만족한 인생은 없어요. 단 한 명도 없어요. 부족한 현실 가운데서도 희망의 언어를 쓰는 사람은 부족하기 때문에 희망하여 나가고, 그러나 부정적인 사람은 부족하기 때문에 불평불만과 좌절의 언어를 쓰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모두 혀로 인하여 결정됩니다. 여러분의 혀가 긍정적인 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비유는 혀는 불과 같다 그래요. 작은 것, 불 같지만 성냥불 하나가, 무심코 던진 담뱃불 하나가 온 산을 태우듯이 그렇게 힘이 있다는 거예요. 오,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멘. 혀는 우리 인생을 불태워요. 그만한 힘이 있어요. 부정적인 힘도 있고 긍정적인 힘도 있고 모든 것을 다 불태워버릴 만한 능력이 있는 겁니다. 나의 혀가 만약에 성령과 진리의 다스림을 받지 못한다면, 절제와 진실을 말하지 못한다면 아주 위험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삶의 수레바퀴를 태워버리는 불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이 수레바퀴예요. 바퀴로 아, 앞을 나가야 되는데 수레바퀴에 바퀴가 불타버렸어요. 바퀴 없는 수레, 썰매가 돼버려요. 썰매를 길에서 어떻게 끌고 다닙니까? 눈 위에서나 끌지.
우리 인생의 혀가 그렇다는 거예요. 말의 혀가 그렇다는 거예요. 실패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말로 이 세상을 만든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창조는 당신의 말씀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을 주셔서 우리 인간에게 창조의 능력을 일정 부분 위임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가진 이 말의 언어를 사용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정말 이 언어의 사용을 잘해야 돼요. 우리는 이 언어로 이 세상을 만들어 가야 돼요. 그래서 이 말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할 때도 잘해야 되지만 좋은 말을 하는 사람과 어울려야 돼요. 좋은 말을 하는 사람과 어울려야 돼요. 예. 참 말에 미숙한 사람이 많아요. 예. 같은 말도 정말 이상하게 할 때가 있어요. 예. 말을, 좋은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예. 자꾸 나쁜 말을 들으면 나도 모르게 그 영향을 받아요. 그 불이 내게 옮아오니까. 예. 지옥불이 뭐죠? 오늘 본문에 지옥불이 나오는데, 지옥불, 부정적 언어, 저주의 언어, 죄악의 언어, 심판의 언어, 이게 지옥불이에요. 지옥불. 인생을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심판으로 이르게 해서 현실을 지옥으로 만드는 것이 지옥불이에요. 이런 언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언어만 있을까요? 지옥불에서 나오는 지옥의 언어만 있을까요? 아니죠. 천국에서 나오는 말도 있다는 거예요. 축복의 언어, 믿음의 언어, 약속의 언어. 천국에서 나오는 언어가 있어요. 이 축복의 언어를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축복의 현실이 이루어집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언어를, 천국의 언어를 쓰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옥의 언어는 불의의 세계를 만들고 천국의 언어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가? 우리의 존재를 드러내게 됩니다. 무화과 나무가 포도 열매를 맺지 못하듯이 우리는 통제할 수 없는 혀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무슨 언어를 내느냐? 우리 속에 있는, 마음속에 있는 언어를 낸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내고 우리의 느낌을 내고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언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언어를 말해야 돼요. 나는 축복의 언어로 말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근데 왜 내가 축복의 언어로 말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사탄의 아들인 것처럼 그런 말을 하느냐는 거죠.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이 말로 나오게 돼 있어요. 선하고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은혜 받은 자로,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의 언어는 사랑의 언어요, 축복의 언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작은 한 단어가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여서 이 땅에 천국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옥의 불도 이 세상을 태울 수 있지만 천국의 불도 이 지구, 지, 이 지구상의 모든 산을 다 태울 수가 있는 거예요. 천국으로 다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임금이 광대 시몬을 불렀어요. 시몬아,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 구해오려무나. 그 상자를 하나 주었어요. 그리고 멍청이 요한을 또 불렀어요. 요한아, 너는 세상에 나가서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것을 하나 찾아와라. 그리고 상자를 하나 주었어요. 이제 광대 시몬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찾아서 전 세계를 누비고, 바보 요한은 세상에서 가장 나쁜 걸 찾아서 전 세계를 누비다가 둘 다 이제 임금 앞에 돌아오게 됐어요. 시몬아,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이 무엇이냐? 전하, 이것을 찾았나이다. 뚜껑을 딱 열었는데 사람의 혀를 가지고 왔어요. 이제 바보 요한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것을 찾아왔어요. 너는 무엇을 찾아왔느냐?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사람의 혀가 나왔어요. 이 이야기의 교훈은 인간의 혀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이 될 수도 있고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것이 될 수도 있다. 가장 해로운 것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교훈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함부로 내뱉은 말은 싸움을 일으킬 수도 있고요. 쓴 말 한마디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가시돋친 말 한마디가 비수를, 그 사람의 가슴에 비수를 꽂을 수도 있고, 무책임한 구설수가 한 인간을 매장시킬 수도 있고, 잔인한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생명을 빼앗을 수가 있어요. 말이 이런 거예요. 그러나 부드러운 말 한마디는 한 사람을 구렁텅이에서 끌어낼 수 있어요. 기쁨에 넘치는 말 한마디가 이웃을 즐겁게 할 수가 있어요. 격려하는 말 한마디가 쓰러져서 좌절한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좋은 말 한마디는 이 세상의 만약보다 낫습니다. 좋은 말은 병을 이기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나뭇잎에 이 이슬 한 방울이 맺혀 있어요. 근데 이 이슬이 자기를 생각합니다. 나는 한 방울밖에 되지 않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그냥 있다가 아침에 떠오르는 햇볕을 받아서 증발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나 한 이슬은 생각합니다. 나는 비록 한 방울이지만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리고 나뭇잎 아래로 똑 떨어졌어요. 그 밑에 있던 이름 모를 작은 들풀이 그 이슬을 머금고 아름다운 들꽃을 피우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복음의 말 한마디, 우리의 축복의 말 한마디를 기다리는 한 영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말을 그 영혼을 위해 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빅토르 위고가 이런 말을 했어요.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살아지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여기에 산다는 것은 행위잖아요, 행위. 여기에 언어 행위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생각하는 대로 말하지 않으면 말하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생각을 좀 하고, 예, 생각을 좀 하고 말해야 돼요. 생각을 좀 하고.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천국을 생각하고 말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천국의 언어를 가슴에 품고 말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고 축복의 자녀인 것을 알고 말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말하면, 세상의 언어로 말하면 이제 우리의 영혼까지도 세상적인 지옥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사탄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온 세상의 행복은요, 여러분 한 사람의 행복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다 행복해도 여러분 한 사람이 불행하면 이 세상은 다 불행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온 세상의 행복은 나 한 사람의 행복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행복해야 돼요. 여러분이 행복해야 돼요. 여러분이 한 사람이 행복해야 이제 이 세상의 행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온 세상이 행복해질 수 있어요. 온 세상의 축복은요, 한 가정의 축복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를 따라 하실까요? 온 세상의 축복은 우리 한 가정의 축복에서 시작된다. 다른 가정 다 행복해도 여러분 가정이 불행하면 온 세상 다 불행한 거예요. 여러분은 행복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여러분 가정은 행복해야 돼요. 아멘. 내 가정이 행복해야 온 세상의 행복이 시작된다. 이걸 시작하십시오. 뭐의 능력으로? 우리 언어의 능력으로, 축복의 언어의 능력으로, 약속의 언어의 능력으로 우리 개인을 행복하게 만들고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고 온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이번 주간부터, 이번 추석부터 여러분의 언어가 축복의 언어로 행복의 삶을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